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에 소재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항의 문자를 주셨어요. 아유, 도엔도거 사각분이 좋더만 그놈 좀 소개해달라. 그러면 제가 뭐라고 말해요? 아이고, 화분만 뭐하러 소개해. 어울리는 다육이를 같이 소개해야지. 맞죠? 맞습니다. 자, 오늘은 도엔도 사각 58번 3만원에 해당하는 화분을 식재 멋스럽게 한 아이들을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짧은 영상에서 아이고 세상에 여름에도 물이 안 빠진다고? 응. <laughs> 매미 소리가 좀 큰가요? 아니에요. 내 목소리가 더 커요. 아이고 세상에. <laughs> 자, 요 아이 이름은 홍상생술입니다. 자, 이 한여름에요, 그닥 묵은 아이는 아니나, 맞죠? 묵은 아이는 아니지만, 아이고 세상에 물이 이렇게 예쁘게 뽀슨하게 잘 들었습니다. 자, 오늘이요 할인도 이어갑니다. 3만원짜리 24,000원에 이어갑니다. <laughs> 홍상생술 미국 레드마리아 계열로, 붉은 계열이죠. 거기서 이제 홍상생술이라 유통합니다. 자, 그러면 홍상생술이요, 제가 짧은 영상 보셨어요? 아이고, 문자 문의가 너무 많아서 제가, 자, 아이고 멋져라, 음에 멋져라. <laughs> 자, 이 아이는 19년도에 저한테 들어온 게 19년도 9월 달에 들어왔잖아요. 세상에 몇 년 지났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민공방분 7만원짜리 왕대품에다 식재해 놨는데 끝내주죠. 아, 그러면은 홍상생술 분생 소개합니다. 기다리세요. 자, 갑니다. 자, 홍상생술 요 아이는 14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3만원짜리가 24,000원입니다. 3만원짜리 24,000원. 아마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 출하하는 아이들을 영상으로 담아 올려드립니다. 아이고, 그동안에 농장도 그렇죠. 다 농장은 출하하지 않아도 굉장히 바쁩니다. 가을 출하 준비를 위해서 정말로 불볕, 하우스 안은 더 덥잖아요. 더위에도 고생 많이 하십니다. 자, 홍상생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아이 짧은 영상에서 보셨던 분들, 아이고 대품이 얼마냐. 아유, 야는 17cm 분이 넘쳐납니다. 넘쳐납니다. 자, 현재 판매하는 금액은 25만원짜리가 20만원에 할인합니다. 로라클론. 아이고 비싸다고요? 그이고 그런 소리. 자, 19년도 20년도만 해도 이 정도의 로라클론이면 약 300만원 정도?
아닌가요? 아이고, 그 전이나 그 이후는 잘 모르지만 제가 시작해서 로라클론 있어요? 얼만데요? 그러면 저한테 머리부터 발끝까지 휘리릭 보고 300만 원입니다. 이렇게 했던 귀에 쟁쟁합니다. 지금 얼마요? 30만 원 아니에요. 25만 원, 짝대기 20만 원. 자, 그러면 우리는 누가 대품 사냐? 그죠? <laughs> 자자, 짠짠짠짠짠. 아이고, 아까는 홍상생수를 그냥 불볕더이더니 로라클론은 봄의 새싹만큼이나 초록초록합니다. 자, 로라클론도 할인합니다. 3만원짜리 24,000원. 음에 좋은 걸. <laughs> 아이고, 춤추게 좋다야. 자, 로라클론입니다. 역시 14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시원하다. 매미 소리가 큰가요? 내 목소리가 더 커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laughs> 왜냐면 제가 말을 하다가 매미 소리가 자꾸 너무 커서 나도 모르게, 원래 목소리 커요? 아이고, 세상에. <laughs> 자, 로라클론 3만원짜리 짝대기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아이, 잠깐만요. 요거 하나만 더 가고. 자, 요 아이. 제가 지난번에 없어서 판매 못했던 아이 플레임이라고 소개했었죠. 플레임. 물이 좀 빠졌죠? 왜 그러냐면 제가 자리 이동을 했어요. 염자 옆에다 놨더니 우리 애기 아빠가 자꾸 염자에다 물을 줘가지고 <laughs> 물이 자꾸 빠졌어요. 아이고 참나. 자, 플레임이고 가격은 3만원. 포트는 12cm 포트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빨간색 단풍이라고 보시면 돼요. 플레임이 3만원. 자, 그리고 제가 요 아이 홍상생술, 어머 세상에, 이름표가 어디 갔대요? 참나. <laughs> 요 아이는 5만원이에요. 자연군생이고 물이 다 빠졌지요. 아이고, 아까 그렇게 붉게 물들 팜이에요. 예, 맞습니다. 자, 홍상생술 군생 필요하신 분들은 자, 5만원이에요. 야는 짝대기 없디야 글쎄. 아이고, 네, 없대요, 없대요. <laughs> 물어봤어요. 자, 얘는 홍상생술 군생은 따로 군생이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렇게 해야만이 제가 저기 홍상생술 외도짜리하고 구분을 하기가 쉽습니다. 자, 얘는 홍상생술 3두 이상이에요. 한 3두는 하나밖에 없어요? 아, 있네요. 3두, 4두 정도로 이루어져 있고, 3두짜리는 얼굴 크기가 크고, 4두 정도는 로젯 얼굴 크기가 조금 작습니다. 자, 홍상생술 외두는 24,000원이요. 군생은 5만원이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요 아이요, 올리브예요. 올리브.
정말 이쁘죠? 여름 내내 얼마나 제가 다졌겠어요. 달달 달궜습니다. 올리브 4만원. 포트는 요 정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내가 잠깐만요. 하엽을 정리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하엽이 이렇게 따다다다단딴딴딴. 자, 괜찮죠? 자, 올리브 4만원. 자, 초록이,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자, 매미야 조금만 참아봐라. 엄마가 지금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을게. <laughs> 아유, 자, 올리브 4만원 맞죠? 자, 그 다음에 제가 그 컬리아? 컬리아도 4만원이요? 오메, 그래요? 자, 컬리아. 이제 구독자님들이 여기 이제 매장에 참 많이 오세요. 자, 이게 컬리아예요. 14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4두, 5두로 군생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컬리아. 기가 막히죠? 예, 맞습니다. 얼마나 달달달달 굳었는데 목질은 다 되어 있습니다. 컬리아 가격은 4만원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실루엣이요, 한번 보고 갈까요? <laughs> 어휴, 세상에. 제가 작년 10월 달에 실루엣을 몇 개요? 3,000개 적심했습니다. 예, 3,000개 적심해서 요 아이는 17cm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는 10만원짜리 짝대기 8만원. 사시려는 게 아닙니다. 요 아이는 구경하시고 실루엣은 자, 짜잔, 짠, 짠, 짠. 얘는 크느라고 물이 좀 빠졌지요? 네, 그래요. 자, 물 빠졌어요. 자, 요렇게 새색시만큼이나 분홍 색깔의 라인이 선명하게 들어가는 4두, 3두도 있어요. 3두 이상의 군생으로 이루어졌고, 작년 10월 마지막 제 생일날 밤새도록 3,000개를 적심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올겨울에 지금부터 판매하기 시작해서 겨울 내내 실루엣 <laughs> 좋아하시는 분 모여라 할 겁니다. 자, 12cm 포트이고 가격은 25,000원. 실루엣이 지금 제가 볼 때는 올겨울이 가장 고비인 것 같아요. 적심해서 키워오느라고 물이 빠졌잖아요. 이제부터는 오동통, 너구리가 아니고 오동통 삥꾸삥꾸, 예, 오동통 삥꾸삥꾸 합니다. 예, 어머 세상에. 3두 혹은 4두로 이루어져 있고 이제 통통해지고 있죠. 예, 통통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어떻게 해요? 17cm 분에 이렇게 식재하시면 조금 더 크게 키워서 흙을 털면 물이 기가 막힙니다. 자, 그 다음에 스파이시요? 얘도 3만원짜리 24,000원이요? 그래요? 아유 세상에, 아까 실루엣도 저기 1,000원. <laughs> 자, 스파이시 3만원짜리 지금 굳혀지지 않았잖아요. 얘도 굳혀지면 예술입니다. 저희 적심이요? 제가 했습니다. <laughs> 로젯 얼굴이 많아요? 사랑을 열심히 해서 그럽니다. <laughs> 스파이시 3만원짜리 24,000원 15cm 그 원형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얘는 제가 조금 키우려고 큰 포트에 식재했고, 얘는 달달달 잎장 두껍게 색깔 내려고 제가 12cm 포트에서 이렇게 바꾸지 않았죠. 자, 가격은 실루엣 25,000원, 스파이시 24,000원. 오케이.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레종. 가격 20,000원이고 주로 2두 이상의 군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아, 외두를 원하시면 외두도 있습니다. 외두도 있습니다. 자, 레종 기가 막힙니다. 색감이요? 예술입니다. 자, 어머, 영웅아 왜 누구 왔다? 자, 여기는 이화랜드이고 오늘도 그 따님 아드님 엄마 아빠 이렇게 모시고 오셨는데 다육이 농장을 다 다녀봐도 <laughs> 이런 <laughs> 농장은 처음 본다. <laughs> 칭찬이죠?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날마다 그런 소리 들으니까 어깨가 으쓱으쓱합니다. 지난번에 혹시 구분 가셔요? 저 요거 한 번만 보고. 얘는 아리랑. 얘는 이제 다음 차에 소개할 클레오파트라. 원종 에보니이지만 아리랑 클레오파트라. 자, 요 아이 한번 보고 가실게요. 원종 에보니 1930 슈퍼클론. 기가 막히죠? 그런데 내 눈에 똑같아 보여요? 에이, 세 개를 놓고 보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클레오파트라는 새로 들어와서 소개할 예정이에요. 단가는 같습니다. 5만원짜리 짝대기 4만원. 자, 어디로 갈까? 자, 홍상생술 잠시만요. 자, 요 아이 보고 갈게요. 조금 빠른 채로 갈까요? 네, 그래요, 그래요. 자, 노랑 체리로즈 가요? 체리로즈. 자, 몇 개 없습니다. 자, 체리로즈 12,000원짜리가 10,000원으로 자, 할인합니다. 짝대기를 <laughs> 짝대기. 자, 12,000원짜리 10,000원. 여기 실루엣 한 번만 보고 갈게요. <gasps> 세상에, 요 정도 로젯을 키워야 사실은 제가 성에 차지만 요렇게 지금 출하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노랑마리아. 이 6,000원짜리 노랑마리아로 제가 맞아요. 20cm 이상으로 키워놨습니다. 색감이 맑아지는 게 기가 막힌 예술입니다. 노랑마리아 6,000원. 그 다음에 제가 블랙퀸이요. <laughs> 아유, 구독자님이 그날 오늘 오셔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애기가 배추가 있네. 봄동 배추 이렇게 하고 가셨어요. 지난번 비에 맞췄더니 이렇게 애가 퍼질 대로 퍼졌어요. 자, 블랙퀸 6,000원. 그 다음에 요 아이 아셔요? 어머, 야, 너 이름표 어디 갔어? 자, 어머, 또 금방 생각이 <laughs> 얘요. 어머, 얘 이름, 어머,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네. 아, 바닐라비스. 이쁘죠? 두 포트 합식이에요. 그런데 얘는, 맞아요. 그런데 얘는 바닐라비스 10,000원인데 합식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구가 여기저기 뿡뿡뿡 나옵니다. 맞죠? 제 말이? 어머, 나 이거 한 판 안 팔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6개월 굳혔는데요. 더 굳히고 싶어요. 바닐라비스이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어떻게 굳혀요? 요렇게 굳혀보셔요.
바닐라비스. 자, 제가 그래서 이 한반, 얘는 제가 합식이에요. 합식이에요. 얘는 자연군생으로 합식은 그닥 하지 않아도 될 듯 싶어요. 왜? 자구가 여기 뿡 저기 뿡 다 있으니까요. 어머 세상에. 바닐라비스 가격 10,000원입니다. 이름표 다 어디다 팔아먹었어. 자, 그 다음에 요 아이요. 메비나금. 메비나금 참 좋아하세요. 예전에 이 정도면은 얼마요? 10만원, 12만원 했죠. 예, 20년도 그 정도. 자, 메비나금도 이제 어떻게 해요? 하나 5,000원. 다 필요 없어요. 하나 5,000원. <laughs> 뭐가 필요 없대? 아이고, 뭘 한 개 6,000원이라고 쓰고서 그래. 자, 홍자 이뻐요? 아유, 아까 그분도 홍자를 골라가더만 그래. 자, 홍자 6,000원. 요 아이는 종자 포트는 5.5cm 소주잔 포트 크기에 있습니다. 자, 6,000원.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보고 미니마 17포트 합식이래요. 자, 제가 요렇게, 자, 미니마 얘도 얼마래요? 5,000원, 5,000원. 짜자잔 짠짠짠. 아이고 세상에, 5.5 포트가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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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 그죠? 넘쳐요. 자, 그 다음에 사과꽃 이거 하나만 갈까요? 자, 사과꽃 대폭 할인 3만원짜리 2만원에. <laughs> 저희 유기분에 식재 많이 해가시더라고요. 식재 후 배송요 완벽하게 합니다. 아, 제주도요? 받았다고 문자 왔어요. 아유 세상에, 제주도도 식재 후 배송합니다. <laughs> 자, 아모르파티 색감이요? 자, 잠시 보러 갑니다. 자, 아모르파티. <gasps> 멋있어요. 자, 아모르파티 5,000원. 자, 그 다음에 파이어필라 6,000원인데요. 예, 맞아요. 할인 안 됩니다. 파이어필라 6,000원, 6,000원. 자, 그리고 요 아이 TM이요? TM 5,000원. 기가 막힙니다. 아까 그분은 한 번 고르고 바구니 하나에 또 이게 있어요. 그래서 어메 두 개네 그랬더니 아이 두 개 다 한대요. 왜? 이뻐서. <laughs> 하나 5,000원입니다. 5,000원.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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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이제 요렇게 해서 저희 소문만 듣고도 줄 서서 구매하시는 쑥쑥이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소문만 듣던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지금은 소문 듣고 우리 매장에 와서 이 흙으로 배합표로 얼마나 잘 키운 아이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쑥쑥이를 구매해 가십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는지 제가 전체 다 공개할 수 없어요. 영업기밀이기 때문에. 자, 이화랜드 배합상토 쑥쑥이 나나나나나나 10가지 재료인데 가장 중요한 요게 이제 코코넛 껍질을 갈아서 만들었지만 거기에 뭐가 추가됐냐 하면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천연 배양토를 추가 넣고 기본 베이스예요. 기본 베이스이고, 그리고 나머지를 낭낭낭낭낭낭 재료. 예, 그리고 저희가 자랑하고 있는, 어머, 내가 이거 돌렸어요. 살균제, 살충제, 그리고 요즘에 그 무름이 있다고 해서 무름까지 해서 추가했죠. 질석까지 해서 10가지 재료의 기능성인 4가지를 추가해서 14가지 합산 <laughs> 돌립니다. 돌립니다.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쑥쑥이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예전에 제가 비볐지요. 하나, 둘, 셋, 짱! 이렇게 비벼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쑥쑥이. 요 상태를 최고로 잘 비벼서 구독자님께 포장을 해서 나가는데, 자, 제가 얼마나 배합이 잘 되어 있는지 한 번만 보고 가실게요. 자, 짠짠짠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상태로 어때요? 좋은가요? 어머, 받아보고 다 그렇게 하셔요. 그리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머 세상에 정말 잘 키웠다. 그게 바로 배합표 흙의 배합토 흙의 비밀이죠. 자, 요런 아이를 이제 어떻게 구매하냐. 짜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자, 보관법이 있죠. 요런 종이 한 장이 갑니다. 쑥쑥이 재료 들어간 거와 분갈이 흙 보관 팁을 제가 종이 한 장 넣어드리고, 자, 이렇게 판매합니다. 쑥쑥이 5kg짜리 10,000원. 그리고 쑥쑥이 예, 10kg는 20,000원인데 택배비는 따로 내십니다. <laughs> 예, 흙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는 재활용 이런 비닐을 사용하다 보니 소립이나 이렇게 우리 상토 썼던 비닐봉지를 재활용해서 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베란다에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자, 우리 베란다용 흙을 만들어 보겠어요. 자, 쑥쑥이 2kg 정도. 자, 여기다 쏟습니다. 베란다용 흙이 어떻게 달라야지 우리 키핑장하고. 자, 그 다음에 소림마사 2kg짜리 넣습니다. 자, 이게, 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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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자, 요게 베란다용 흙이에요. 자, 요게 왜냐 하면 우리 키핑장하고 베란다하고 환경이 달라서 제가 섞어서 요렇게 소립이 조금 더 추가되었죠. 자, 베란다용 흙을 만들었는데 요 근간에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해요? 어머, 내가 금을 금땡이를 샀는데 요런 금 <laughs> 어떻게 심냐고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삽목판에 이렇게 살 수도 있고, 혹은 또 분해 식재해서 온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 세상에, 창흙이 좋다는데. 그러면 여기 보시면 창흙 우리가 1kg짜리에 3분의 1 정도만 넣어요. 아까 2kg 소림마사 2kg 했잖아요. 자, 요런 요게 이게 창흙이에요. 창흙. 자, 섞어주시면 자, 요게 바로 우리 금땡이 심는 흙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쑥쑥이만 좋은 게 아니고 구독자님들이 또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세상에 창흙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다. 자, 창흙은 이렇게 만듭니다. 이게 이제 비로소 조금 전에는 베란다용 흙이죠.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 끝. 그리고 창흙을 3분의 1 정도만 넣어서 이게 베란다용 금땡이를 심는 흙인데, 자, 요렇게 짠짠짠짠짠짠짠. 이게 기본 베이스는 산야초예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알려져 있는 산야초를 쓰는데, 산야초만 100% 쓸 때하고 다릅니다. 왜? 이렇게 배수층을 주고, 그리고 훈탄이죠. 훈탄은 살균 역할을 하죠. 얘를 비벼 비벼 섞어서, 자, 어떻게 만들어요? 산야초, 저희는 창흙을 이렇게 만듭니다. 창흙을. 자, 이렇게 만들어서, 자, 제가, 자, 손으로 쑥쑥 합니다. 자, 요 상태로 이게 창흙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이에요. 얼마큼 좋아요? 나는 창을 좋아해. 그러면 창을 심을 때, 아니야, 나는 요새 금도 심을 만하대. 창이나 혹은 금을 심을 때 창흙을 한두 주먹씩 넣어주시면 좋을 듯 싶다. 이제 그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 빠른 채 <laughs> 갈게요. <laughs> 자, 그 외에 저희는 이렇게 했습니다. 칼슘. 뿌리가 굵어야 여름에도 고사가 덜 되고 겨울에도 덜 얼어요. 그래서 뿌리에 좋은 칼슘 복토 밑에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복토 위에다 비타민을 올리는데 얘는 로젯, 아주 저처럼 반질반질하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비타민. 자, 사진 찍었어요? 칼슘 1kg 4,000원, 비타민 700g 10,000원인데 비타민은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세 개를 동시에 갈게요. 자, 창흙 아까 보셨죠? 그렇게 좋은 창흙이 1kg 5,000원, 중림마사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자, 중림마사는 복토용으로도 쓰지만 아래에다 깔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림마사는 조금 전처럼 복토도 쓰지만 섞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창흙, 그렇게 좋은 창흙 한 번만 더 보고 갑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1kg씩 포장했습니다. 이게 바로 금을 만들 때 쓰는 흙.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요거죠. 요거 어떻게 만드냐고 문의 많이 주셨죠. 자, 잎꽂이 혹은 이렇게 적심했었을 때 뿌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다육이볼 소자 2kg 7,000원, 다육이볼 중자 2kg. 그래서 소자냐 중자냐, 어머 중자는 어디다 쓰냐고요? 자, 소자는 잎꽂이용, 그 다음에 중자는 이렇게 씁니다. 복토용.
다육이물 종자에다 비타민을 올린 상태예요. 제 금땡이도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창흙을 섞어서 쓰실 때. <laughs> 자, 그 다음에 경석 아래에다 까는 거죠. 예, 맞습니다. 1.5kg 4,000원. 화분이 커질 때 쑥쑥이만으로도 너무 무겁고, 맞아요. 마사를 깔아도 무겁죠. 경석 깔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풀분이에요. 풀분 갑니다. 자, 풀분은 저희가 녹색 4호, 사이즈가 15, 15, 10개 2만원, 녹색 5호 16.5 곱하기 16.5, 10개 24,000원. 사진 찍으셨죠? 자, 여기 위에 지름 사이즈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6호, 7호. 6호는 18.5 곱하기 18.5, 5개 17,000원. 7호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되셨죠? 그 다음에 요즘 근간에 가장 또 제가 원형분을 쓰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원형분도 있더만. <laughs> 자, 원형분은 15짜리, 17짜리, 20짜리 세 가지를 판매하는데 15짜리는 5개 7,500원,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원형분 17호 5개에 10,000원인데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꼭 하셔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요 아이는 아까 그 집에서 밭을 만들 때 혹은 이렇게 삽목판, 사이즈는 어떻게 해요? 37 곱하기 53, 한 개 4,000원. 그리고 저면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이제 물 저면할 수 있고, 모래 떨어지는 게 싫어서 나는 이렇게 막힌 거 쓰고 싶다 그러면 저면통을 사시면 되고, 삽목판은 4,000원, 저면통은 5,000원이에요. 잘못 하셨나요? 자, 저면통은 5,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깔망. 깔망은 저희가 화분 구매하시면 쑥쑥이하고 깔망을 드리지만 깔망만 필요하시면 1,000원씩 구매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소품까지 소개해 드렸어요.